2:45.
어. 짠. 짠. 음. 왜? 맛있는데.
이게 지금 요즘 시즌에 나오는 건가? 좀 더 여름에 나오나? 머스켓 포도예요. 근데 진짜 뭔가 이 특유의 향이 있어요. 머스켓이. 향긋하고 뭔가 되게 좋은 디저트 와인 향 같은 게 나가지고 요즘에 약간 환절기라 그런지 남편이 감기에 걸려서 남편이 감기 걸리고 이틀째 되는 날 저도 걸렸어요. 진짜 감기도 마음대로 못 걸리겠는 게 알러지 시즌도 되게 무서워요. 왜냐면 알러지 증상이랑 코로나 증상이랑 되게 비슷하대요. 후각을 잃는 거, 후각마비를 빼고는 거의 동일하다는 거예요. 알러지 symptom이랑 코로나랑. 저는 안 그래도 다른 해보다 더 심한 알러지 때문에 좀 힘들었거든요, 올해. 빨리 약 먹으면서 빨리 이 시즌이 지나기를 바라고 있던 차에 감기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열도 나고 막 되게 심한 열은 아니었는데 잔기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기침은 해본 적이 없는데 바로 코로나 검사를 했어요. 일단 그거는 좀 가능성에서 배제를 해야 되니까 남편이랑 저랑 둘 다 음성이 나왔거든요. 저는 2차에 걸쳐서 검사를 했어요. rapid test랑 PCR test랑 그것까지 했거든요. 그건 이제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냥 감기잖아요. 하필이면 이게 진짜 5, 6월 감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3월에 이렇게 감기가 걸려가지고 괜히 사람 무섭게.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되게 inconvenient한 게 뭐냐면 오늘 제가 산부인과에 annual checkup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거든요. 정기검진. 근데 원래 1년에 한 번씩 받았는데 예약이 이제 미국은 빨라야 진짜 한 일주일 반, 2주? 그래서 이것도 2주 전에 예약을 했던 거예요. 물론 예약할 때도 물어봤었거든요. 최근에 무슨 이렇게 감기 비슷한 증상이 있었는지 물어봤었는데 그게 벌써 2주 전이고 오늘은 그냥 제가 열도 없고 감기 증상이 다 이제 거의 한 80% 이상이 없어지고 그래서 제가 갈만하니까 갔거든요. 충분히 이렇게 갈 수 있는 컨디션이어가지고 갔던 건데 프론트 데스크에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깜빡을 한 거죠. 또 물어볼 거라는 거를 모르고 그냥 갔다가 입구에서 물어봐가지고 그 프론트 데스크에서 물어봐가지고 아, 나 있었는데 너무나 바로 나오더라고 대답이. <laughs> Flu-like symptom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아, 있었는데 지금은 없고 테스트 받았는데 음성 나왔다 이렇게 했는데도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 진짜 2주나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뭐라고 진짜 찍소리도 못하고. 근데 또 그게 또 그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야지 이제 의사들도 보호를 하고 다른 이런 환자들도 보호를 할 거니까 뭐 이해는 하지만 아, 남편의 감기 때문에 그냥 갈 수만 있으면은 가면 진찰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제가 되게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주 동안 확실하게 좀 컨디션 회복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심한 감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열은 딱 하룻밤 났어요. 하루하고 반나절 정도 열이 있었는데 열이 있을 때는 막 몸살기도 있고 막 머리도 아프고 하잖아요. 그때 너무너무 제가 정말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하, 내가 지금 이렇게 몸살 나고 머리 아픈 게 이게 백신 맞고 나서 나는 몸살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되게 헛된 <laughs> 꿈을 꾸게 되더라고요, 진짜. 검사하고 나서 음성이라고 하고 와서는 그나마 그래도 조금 안심은 됐거든요. 근데 그 전날에는 진짜 이게 코로나인지 감기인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막 머리는 아프고 열도 조금 나고 몸살 기운도 있는데 진짜 이게 백신 맞고 나서 아픈 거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백신에 대한 생각을 조금 다시 하게 됐고, 지금 오늘 날짜로 뉴욕도 30세 이상 성인은 아무나 이제 맞을 수 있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 감기부터 다 나은 다음에 백신을 맞지 않을까. 지금도 조금 목소리가 좀 갈라졌어요. 아, 이게 진짜 너무 아쉬운 게 감기가 지금 그저께 새벽부터 이제 어제 하루 끙끙 앓았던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이제 거의 다 나은 건데 그 전날에만 해도 감기 걸리기 전날에만 해도 컨디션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것저것 할 계획을 막 세워놨어요. 썰 푸는 영상도 막 찍고 해야지 했었는데 하루아침에 팍 꼬꾸라져가지고 저희 남편은 지금 감기가 좀 심한지 밥도 잘 못 먹어요. 저는 입맛을 잃진 않아요. <laughs> 디저트까지 먹고 있는 중인데 저는 진짜 아파도 식욕을 잃지 않거든요. 저희 남편은 식욕을 좀 잃는 스타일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놀랬던 게 제가 지금 결혼한 지 9년이 넘었는데 10년 차예요. 저희 남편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팍 꼬꾸라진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저만 맨날 진짜 맨날 이래 아프고 저래 아프고 막 아픈 일이 일상 다반사인 반면에 저희 남편은 진짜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저희 남편이 아프니까 되게 겁이 나더라고요, 진짜. 코로나인가 싶어가지고. 근데 저희 남편은 지금 한 10년 중에 제일 아픈 거예요, 지금이. 그 전에 딱 한 번 이렇게 아팠을 때도 이렇게까지 심했나? 아무튼 모르겠어요. 딱 두 번 있었어요. 두 번 아픈 것도 되게 대단하지 않아요? 일단 코로나가 아니니까. 그래서 감기로 아픈 거는 뭐 나으면 되잖아요. 아, 잘 먹어야 낫는데 난 잘 먹어서 나았나? 저렇게 식음을 전폐하고 있으면은 뭐 몸이 저절로 낫나 뭐. 먹어야지. 첼로. 첼로 앞에 카메라를 세팅을 하고 오랜만에 첼로캠. 앵글을 벗어나지 마라, 첼로. 안 돼. 첼로!
제발 앵글 좀 지켜줄래, 첼로? 앵글이 중요하단 말이야. 첼로, 잘하고 있었어? 진저 티. 한 4, 5일 전에 저희 남편이 처음 감기 기운이 있었을 때 빨리 나으라고 집에 있던 그 뭐지? 오가닉 진저? 생강이랑 오가닉 레몬이랑을 넣어가지고 제가 차를 끓였어요. 막 다 만들고 나니까 너무 신 거예요. 그냥 정말 생강이랑 레몬만 넣었었거든요. 근데 또 너무 시면 저희 남편은 못 마셔, 못 먹어요. 아무것도 신 거를 못 마셔가지고 꿀을 이제 엄청 넣는데도 되게 신 거예요. 그래서 뭔가 꿀을 너무 심하게 넣으면 또 꿀 향이 또 너무 진할 것 같아가지고 설탕을 막 넣었거든요. 그 신맛을 잠재우기 위해서 <laughs> 설탕을 이제 신맛이 잡힐 때까지 설탕을 넣었어요. 그래서 아, 어차피 내가 안 마실 거니까 <laughs> 괜찮아. 이만큼의 생강을 다 마시면 거기에 의미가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했는데 내가 다 마시고 있네. <laughs> 남편은 한 첫날에 한 두 컵 마시고 제가 지금 어제 오늘 다 마시고 있어요. 아 진짜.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막 열 되게 심했을 때 생강차를 있으면 되게 맵거든요. 매울 정도로 진해가지고 생강을 이렇게 막 마시니까 몸에 약간 열이 나면서 저는 빨리 나았어요. 그래서 잘 먹어야 빨리 낫는다니까 진짜. 근데 감기랑 코로나의 차이가, 코로나는 뭐를 먹어도 약을 먹어도 그렇고 증상이 호전이 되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감기여가지고 이렇게 생강차도 뭐지? 생강차도 마시면 뭔가 금방 좋아지는 게 느껴졌고, 어제 나이퀼을 하나를 먹고 오늘 낮에는 데이퀼을 하나를 먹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쑥쑥 좋아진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저는 진짜 다른 때 걸린 감기보다도 별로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걸린 게 아니라 옮은 거여서 더 그런 건지, 남편은 지금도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하루 만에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번 기회에 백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전에도 차례가 오면 그냥 차례가 오는 대로 맞으려고는 했었는데 더 적극적으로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백신에 대한. 백신에 얼른 신청을 해가지고 맞기로 하겠습니다. 첼로 왜 이렇게 우울해 하냐? 너 오늘 왜 이렇게 축 처져 있어? 응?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첼로? <laughs> 왜 그래, 왜? 아, 매워. 다 마셨어요. 설탕 엄청 많이 마셨네.
먹어.
You're not gonna eat?
No, I'm not hungry.
What?
I already ate. Taste the soup.
Ooh, it's really good.
맛있어? 많이 먹어.
Flavor is deep. Very good.
Okay, enjoy.
Mm.
아, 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번 맛만 보겠어요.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도 두 개나 들어갔어. 그러네. It's good 떡.
Oh.
It's really good, clean ingredients. I'll have to use it for cooking.